1억 원 찾으러 들린 은행에서 무시당한 청소부 할머니는 9천억을 전부 인출하자 은행이 개박살나는데,
청소부 주제에 1억? 어? 예? 할머니가 1억 있으면 나는 이 건물 주인이겠네.
여기저기서 터져나오는 웃음소리가 은행 로비 전체로 퍼졌습니다. 허름한 옷차림의 할머니는 그날 살면서 가장 치욕적인 순간을 겪고 있었죠. 경찰이 출동했고 경비원 2명이 할머니의 양팔을 붙잡아 끌어냈습니다. 수십 명이 지켜보는 앞에서요. 그런데 아무도 몰랐습니다. 그날 저녁 은행 전체가 완전히 발칵 뒤집어질 거라는 사실을요. 이 영상의 전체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화면 아래에 있는 이 삼각형을 눌러주세요. 화면 2번 터치, 그리고 화살표 아래에 있는 구독 버튼도 잊지 마세요.